예, hardness zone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Hardness zone이라고 하는 것은 식물의 내한성 또는 다른 표현으로 내동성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. 미국 농무성에서 연중 그 지역의 최저 평균 온도를 최저 기온의 평균으로 기준으로 해서 만든 지역별 표시한 것을 말합니다. 그래서 이걸 hardness zone이라고 그러는데, 어떤 식물이 그 지역에서 월동할 수 있느냐 없느냐를 표현할 때 그 식물에다가 hardness zone H 하고 표현하거나 또는 hardness zone 또는 hardness 얼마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. 여기에 남천이 있습니다. 금년 겨울에는 이 남천이 지금 다 얼어버렸죠. 예. 그 이유는 지난번에 어, 이 지역의 온도가 영하 한 이십 도까지 내려갔기 때문에 그렇게 된 거죠. 그러나 평균으로 따지면은 그렇게까지는 되지 않죠. 예. 그래서 이 남천이 이 지역에서 약간 한계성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지나치게 추워지면은 얼어 죽고, 또는 심하면 지상부가 완전히 죽어버리고, 어, 땅에서부터 올라오거나 아니면 더 추워지면 완전히 죽어버릴 수도 있죠. 그래서 금년에 과연 어떤 상태로 견딜지는 잘 모르겠죠. 그러나 hardness zone이라고 하는 그 표시는 식물 구분에 있어서 엄청 중요하다. 그래서 그 식물이 이 지역에 살 수 있느냐 없느냐를 표현할 때는 hardness zone으로 표시를 하죠. 그래서 우리들이 식물을 소개하는 많은 책들을 볼 수 있어요. 카탈로그를 보죠. 그러면 진정한 좋은 카탈로그는 여러분이 그 봤을 때 그 식물 밑에다가 H 또는 hardness zone 얼마 이렇게 표시해 놓는 책이 제일 모범적인 책입니다. 그러니까 이 지역에 우리나라에서 서울 중심으로 보면은 이 지역은 hardness zone 식스에 해당돼요. 식스 에이, 식스 비 정도에 해당되거든요. 그 식물에 표시된 게 hardness zone 식스이거나 식스보다 아래인 오, 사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다고 한다면은 그 식물은 이 지역에서 무난히 월동할 수 있다. 이렇게 이해를 해야 돼요. 근데 어떤 식물이 에이치 세븐, 에이치 팔 뭐 이런 식으로 표현됐다 그러면은 그 식물은 여기서 월동할 수 없는 거죠. 그래서 그러한 면에서 hardness zone이 표현되는 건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그걸 내한성이라고 그럽니다. 예.